동국대학교 일산병원 신장내과에서 다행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. 다행선언문. 우리는 만성 콩팥병 환자들이 적절한 시기에 적합하고 안전한 투석 방법을 선택할 수 있도록 환자와 깊게 논의하는 공동의사결정에 다 함께 참여하겠습니다.
공동의사결정을 통해 환자의 알 권리와 자기 선택권을 보장하고 충분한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의료의 질을 향상시켜 계획된 투석을 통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함께 다정히 고민해준 선생님을 만나
다행입니다. 너무 늦지 않게 결심해 주셔서 다행입니다.
함께 행복할 기회를 갖게 되어
다행입니다. 환자, 의료진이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 만들어가요.
다음 다행 챌린지도 계속됩니다.